김홍준 지휘자입니다. 우리 윤정아 시인님이 그냥 시인인데 신앙송 안 하시고 <laughs> 악기만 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저분이 원래 전공이 피아노래요.
예.
근데 피아노가 듣고 싶은데 또 피아노가 없네요.
아, 아,
그래서 제가 짧게 반주 없이 부르고 어, 멘트는 아니고 기도 제목 두 가지만 하고 내려갈게요.
네.
잘겠다미요 할렐루야 아멘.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.
아멘.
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말고 예수 믿고 안전합시다.
아멘, 아멘. 아멘, 아멘. 아멘.
할렐루 아멘. 할렐루야.
할렐루야.
브라보! 브라보!
피아노 왔으면 세 개 부를 건데 펜 없으니까.
아, 너무 좋아요.
네, 저 예, 예, 예.
유드 콘서트가 더 좋아요.
기도 부탁하는 게 뭐냐면 아까 소개한 대로 제가 에솔미 감독이거든요.
네.
따라합시다. 에덴, 에덴, 솔리스트, 솔리스트, 미션.
에덴, 솔리스트, 미션.
미션. 에덴의 명칭으로 각종 개인기 있는 솔리스트가 찬양한다 그 말이거든요.
아,
아멘.
이거를 이천육 년도에 만들어가지고요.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작은 교회를 섭외해가지고 그게 전도음악회를 하고 있습니다.
음.
올해 십팔 년째 하고 있습니다. 엊그저께 십오일 날 이백이십사 번째 했습니다. 박수 안 줍니까? <laughs>
오,
이걸 왜 하느냐? 큰 교회는 아주 다양하게 잘 돼 있어요. 찬양들이. 백 명 이하 교회는 성가대도 없을 뿐더러 인재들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워십도 부르고 악기도 부르고 신앙송 부르고 저 하나 하고 다섯 명을 짜가지고 교회에 가서 사람만 모아주세요. 우리가 무료로 전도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게 섬기고 있습니다. 서울, 대구, 광주는 많이 했는데 부산은 한 번도 온 적이 없어요. 그거 안 불러가지고.
아.
그래서 부산에 오고 싶으니까 부산에 피아노 있고 삼십 년 의자 있는 교회면 됩니다.
음.
장소만 주시면 제가 옵니다.
네. 음.
보통 토요일 날 세 시 하거든요. 부산은 당일치기 힘들어요. 금요일 날 일곱 시 하고 자고 갈 테니까 여기도 좋고 부산에 교회나 소개해 주십시오. 그러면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예솔미가 부산 사겠습니다.
할렐루야.
그 다음에 또 하나 부탁은 미안합니다. 제가 올해 몇 살로 보여요?
젊어 보여.
예, 오십구 년생입니다.
스물셋.
한국 나이로 육십오 세예요. 그렇게 안 보더라고요.
오.
감사하게도.
네.
젊어 보여.
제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까지, 이 년, 이 년 전까지 성가대 지휘를 삼사십 년, 오십 년 성가대 지휘를 사십 년 했습니다.
음.
그래서 직업이 성가대 지휘자예요. 합창 지휘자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큰 교회에서 지휘했는데 서울 순복음교회라고 아시는가 모르겠네요.
네.
한 천 명 모이는 교회고 아홉 시 예배가 한 백오십 명 모여요. 아홉 시 예배는. 성가대가 삼십 명이 있어요. 근데 코로나로 안 모이고 성가대도 쉬어요. 백만 원 페이 주면서 페이를 이십만 원, 이십만 원밖에 안 줘요. 그러면 좀 쉬겠습니다 하고 사임을 하고 푹 쉬었어요.
네.
그리고 작년부터 이제 코로나가 잠잠하니까 서울이고 부산이고 대구고 지휘자 구한다면 접수를 했어요. 안 불러요. 나이 많다고.
음.
이제 만 육십, 육십넷인데 연주회나 보면은 또 그렇게 안 볼 텐데 딱 소리 보고는 안 불러요.
음.
제가 부산도 부르면, 부르면 오려고 접수했어요. 안 불러요.
음. 음.
부산 소개해 주세요. 부산 오면 될 거 아니에요. 이게 자고 지휘하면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욕심 비웠어요. 제가 옛날에 삼십 명 이하는 성가대 지휘 안 했는데 이십 명이만 하겠습니다. 그동안에 성가대 열두 명, 아홉 명 그러면 솔직히 안 했어요. 교만이 아니고요. 군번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십 명까지 내려왔으니까 부산에서 이십 명 되면 이제 불러주세요. 한 달에 지휘자 페이 육십만 원 받아요. 다 참여할 테니까 지휘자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
음.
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멘.
예솔미 장소 소개해 주시고요. 부산 좋으니까 성가대 지휘 계속할 수 있도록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하나만 더. 제가 마지막 목요일은 토요일은 대구에 옵니다. 삼 년째.
음.
대구에 이만한 교회가 있어요. 그 교회에서 호산나 포럼을 진행합니다. 뭐라고요?
호산나 포럼.
포럼이. 누구나 와서 설교, 간증, 찬양 십 분으로 하면 돼요.
음.
여러분 다음 주에 다 부산 대구에 오거든요. 다 오셔가지고 십 분 설교, 오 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할렐루야 아멘. 할렐루야.
아멘.